Let's go.
Let's go tonight. 이길 수 있어요, 형님.
야야야.
오케이, 야야야.
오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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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 산미는 이제 파밍하고 위에서 대기하는 놈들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파밍해야 돼.
뒤로 빠져야 돼.
빠질 구멍이 많이 없어서. 잠깐만 보자. 한 명, 두 명, 한 팀.
파이팅.
야, 얘 가까이 내릴까요?
뒤졌어 너는.
춘부 새끼들. 가까이 내려, 가까이 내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내 앞에, 내 앞에. 하나 기절, 기절. 어디서? 따, 뭐야. 544.
544 423.
예. 오케이. 둘 다 충분히 많기는 하네. 야, 먹었다. 끝났다. 다들 먹었어요.
쭉쭉쭉쭉쭉쭉. 다음.
짠! 어? 맞긴 맞네, 1번 핑.
약간 있어.
오케이. <laughs> 배 타고 갑시다.
뭐지 이거? 약간 사기성이 있는 것 같은데.
노노노노노노.
아니야, 아니죠? 오케이 오케이
100% 예측했어. 지금 딱 내 핑 딱 걸쳤잖아.
쭈빼기.
이거는 이쪽으로 넘어가서 여기 능선 타면 돼. 이건 끝났어. 우리 치킨이야.
오케이.
타요, 타요.
Let's get it.
빨리 와, 빨리 와. 톱. 아, 가자.
우선 살짝 슬며시 톡. 나중에 또 써야 될 수도 있으니까.
자, 총소리, 총소리.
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좀 멀어, 조금 멀어. 야, 이쪽 능선을 먹으면 아주 상당히 좋아. 반대쪽 능선에 있다. 여기. 보여요?
뭐야, 왜 안 맞아?
저 시체인데?
한 대? 핑이 안 찍히지? 여기. 또 핑.
아, 뭐야, 헤드샷 맞았어. 아, 이거 정면에 있어요.
뭐야, 어디야, 또 어디야?
아, 무슨 헤드샷이 맞아. 말도 안 돼.
각 안 나와, 각 안 나와? 살릴 수 있어?
예, 살릴 수 있어요. 무조건 살릴 수 있어요.
어디로, 어디로? 오케이.
아, 기분 존내 나쁘네.
안 돼. 카고팔한테 깝치면 안 돼요. 너무 대놓고 쏘면 안 되니까. 쟤네 지금 바빠. 지들 싸우느라. 아, 우리는 지금 솔직히 말해서 쟤네들을 맡을 필요는 없어. 우리 뒤로 들어오는 새끼들. 쟤네들 노립시다.
에이, 옆에 한번 확인하고. 없고. 씨발. 저 앞에 뭐요? 앞에 한 명 그림자처럼 지나간다. 저쪽 넘어갔어요, 쟤. 아까 나
조심해. 그 앞에까지 가다간 이제 또 대가리 맞는다. 아, 이 앞에 보급이 떨어졌었구나. 가야 돼, 가야 돼.
우리 왼쪽에 있다.
오른쪽으로 돌아요, 오른쪽으로. 내 앞에 능선에도 있다. 오, 쉣. 잡아야 돼, 우리 앞에. 여기. 아, 보급 확인 안 했거든요.
확인하고 올게요. 어, 뚝배기 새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씨발.
오케이. 이쪽 방향에서 올 거예요. 이쪽에서 사운드 났거든, 도핑. 높이 쪽 봐, 높이 쪽. 능선 위로 해서 내려오겠다, 이쪽으로. 잘하면. 아니면 님 쪽으로 오거나. 우리 쪽으로 오거나. 오도방구, 오도방구.
이거는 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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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
나간다. 자, 조심조심. 사방이 있어. 22명이나 있어요, 아직. 소음기? 그쪽 보고 있어줘요.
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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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2명. 내가 어그로 끌게.
하나, 하나 딱, 하나 기절.
하나 밖에.
둘 다 따이.
나이스. 역시 밖에서 올 줄 알았어.
얘네 어딨지? 아, 여기 있구나.
뭐가요? 시체? 시체 조심히 털어요.
오케이, 이거까지만 먹고.
도핑할 걸 던질 거. 던질 거 많아요, 거기?
못 봤어요, 못 봤어. 존나 아파.
그냥 갑시다, 그러면.
나가면 겁나 아파요.
어. 가자, 가자. 이거 자기장 깎아서 일로 들어가야 돼. 반대 라인에서 각이 안 나와야 돼. 일단 저 집 쪽에서 많이 싸운다.
우선 저기가 최고 좋은 자리긴 하니까.
<clears throat> 안 돼, 사운드. 우리 앞에서 그럼 폭 날라온다.
와, 이거 큰일 났다.
야, 이거 커리 들어가야 되거든요? 잠깐만, 이거 오른쪽으로 깎죠? 미리 들어가 있으면 안 될 것 같고. 가만, 가만, 가만.
형님 몇 쪽?
내가 우선 여기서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한 명. 하나 따이.
나이스. 저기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알아? <laughs>
뭐라 그러지 저걸? 아, 바로 반응하기가 힘드냐?
그래서 보다가 자기장 맞춰서 들어가야겠다. 연막 깔고.
연막탄 준비하고.
연막 나 두 개밖에. 저 왔다 갔다 거리네.
아, 우선 여기서 결정이 나겠다. 오, 형님, 형님.
저 앞에. 집 앞에. 여기.
오케이.
카고팔 여기. 우리 왼쪽에도 있다.
천천히 들어가야 되죠.
막 갑시다. 와, 잘못 갔다. 우선 내려가고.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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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2대2.
2대2인가? 오케이, 우리 자기장 나쁘지 않다. 폭 조심해요.
이쪽에 안 보여, 형님 지금.
내가 볼 때 이쪽 방향 아니야? 노핑 방향?
그래서 지금 거기 쬐고 있는데.
나 수류탄 5개 있어요. 나 왼쪽 볼게요.
얘네 우리 기둥 뒤에 있다. 우리 기둥 바로 뒤에 있어.
아, 바로 뒤?
네.
내가 그럼 천천히 돌아볼게, 몰래.
그쪽으로 한다, 그쪽으로 한다, 그쪽으로 한다, 형님. 좀만 천천히, 좀만 천천히.
얘 똥피, 똥피. 천천히, 천천히. 거기 있다. 얘 똥피. 한 명 잡았고. 나이스. 천천히.
Nice!
Nice. Good job. 한 명씩 한 명씩 그래도 죽였네.
우우.
치킨. <laughs> 아, 고생했습니다.
GG! 고생했어요, 형님.